외신에서 또 크게 지금 대한민국 상황을 다루고 있습니다. 박근혜 정부 당시 탄핵처럼 흘러가고 있다. 문재인이 탄핵될 수 있다는 외신의 보도가 나왔습니다. 블룸버그 통신에서 보도가 나왔는데요. 그 소식 전하겠습니다.
예, 블룸버그 통신이요. 오늘 기사를 냈습니다. 기사를 냈는데 내용인즉슨 South Korea's Moon faces crisis with echoes of Park's downfall. 이게 무슨 얘기냐? 대한민국의 문재인이 박근혜 대통령의 몰락의 메아리와 같은 위기를 지금 직면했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음.
그래서 맨 밑줄에 보면요. Now his own presidency is facing a similar crisis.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천십육 년 탄핵 정국과 같은 것을 문재인 지금 되고 있다. 그래 앞줄에 보면은 중간에 있는 내용이 뭐냐면은 그 당시에 대통령 내려오라고 하면서 군중 속에 문재인이 섞여 있었다는 거예요.
예.
그런데 지금 와서 수많은 군중들이 광화문에 모여서 문재인 내려와라고 지금 외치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결국은 뭐 내용인즉슨 아, 문재인 정권이 지금 몰락하고 있다. 그 얘기를 제목으로 그냥 빡 박은 겁니다.
아, 몰락하고 있다. 아, 요거 의미가 있어요. 지금 외신에서 이렇게 보고 있다는 건 아마 트럼프 정부도, 예, 아마 이 문재인 좀만 참으면은 바뀔 수 있겠다.
있습니다. 예.
예, 좀 이 사람들하고 계속 파트너십을 맺어서 협-, 북핵 협상을 해왔는데 이 부분이 지금 변할 것이다, 이런 얘기 아닙니까?
예, 단순히 블룸버그만 이 얘기를 하는 게 아니, 아닙니다.
예.
아사히 신문, 조국이 돌연 사퇴 의사를 밝혔고 문재인 정부의 지지율이 취임 이후 최저 수준까지 하락하자 더 이상 직을 유지하기 어렵다고 문재인이 판단한 것으로 보인다. 이렇게 얘기도 하고요. 엔에이치케이는요. 문재인 정부에도 타격이 불가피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에이피통신은요. 이번 논란은 문재인과 여당의 인기를 떨어뜨렸고 결국에는 진보 정치인, 여권이죠.
음.
경각심을 일깨웠다.
그렇죠.
사 년, 내년 사월 총선을 앞둔 진보 정치인들에게 경각심을 일깨웠다는 얘기는 뭐냐면요. 내년 사월 총선 폭망할 것이다. 이 얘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로이터 통신 이렇게 얘기합니다. 가족 의혹으로 궁지에 몰린 조국이 취임 한 달 만에 사임했다. 지난 몇 주간 한국에서 집회에 기름을 부었다.
음.
사모펀드와 입시 의혹이 집회에 기름을 부었다. 뭐 무슨 얘기겠습니까? 오백만도 모이고 천만도 모였지 않습니까?
예.
난리 난 거란 얘기죠. 뉴욕타임즈, 조국이 물러나면서 수주 동안 대규모 집회를 열어온 이들에게 승리를 안겼다.
음.
반대로 문재인 정권에게는 패배를 안겼다. 이런 뉴스가 외신들에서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예. 아이고, 참 여러 가지 보도가 나오는데 지금 보니까 슈퍼챗 올려주신 분, 미네르바님, 오늘 일본의 한 일간지에 이름 있는 정치평론가가 윤석열은 좌파로부터 민주주의 수호를 위해 혼신의 힘을 다하고 있는데 국방부 장관이라는 사람은 도대체 무엇을 하는가? 뭐 하여튼 이런 얘기를 적었어요. 뭐 <laughs> 하여튼 뭐 일본에서 나온 얘기죠.
아,
굉장히 세요. 근데 다 읽기에는 좀 부담스러운 내용이 있습니다.
국방장관이 이상한 사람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해병대 사령관, 이승도 해병대 사령관은 정경두와 다르게 애국심이 투철한 사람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음, 음,
해병대는요, 한반도 문제, 그동안 뭐 한반도가 북한 땅이냐 대한민국 땅이냐 말들이 많았지 않습니까?
네,
그걸 떠나서 한반도에 지금 군사시설이 들어서고 있지 않습니까?
음,
그 부분에 대해서 말도에 있는 티오디, 열상장비죠. 이렇게 확대해서 볼 수 있는 열상장비를 한반도에 대해서 고정으로 지정해서 감시하면서 접안 활동을 실시간 보고할 수 있도록 지침을 세웠다.
음. 아, 이런 분도 있어요.
그리고 나서 점점 북한의 활동이 많아지니까 나중에 건축물도 세워지고 레이더도 설치가 됐다. 그래서 말도의 관측, 화력 유도 내지는 침투까지 우발적인 상황을 대비해서 말도를, 이건 말도는 이제 대한민국 쪽이죠.
그렇죠.
전체적으로 요새화시켰다. 그러면서 말도의 방어를 강화했고 병력을 추가 주둔하고 한반도에 대해서 유사시 초토화시킬 수 있도록 해병 이사단 화력 계획을 세웠다. 위에서는, 국방부에서는, 청와대에서는 한반도가 우리 땅이 아니라고 할 때 해병대에서는 어쨌든 해병대가 독자적으로 움직일 수 있는 건 한도가 있으니까 한반도를 초토화시킬 수 있어, 있도록 계획을 다 세워놨다. 정경두는 이렇게 얘기했어요. 엔엘엘 인근의 군사시설을 확인하고 북한에서 탈북하는 북한 주민을 확인하는 목적으로 레이더가 지금 다 한반도에 있다, 이런 얘기를 했거든요.
예.
아니, 한반도 레이더가 탈북자를 확인한다고요? 그걸 탈북자를 확인한다고 한들 대한민국에서는 탈북자가 자유롭게 대한민국으로 올 수 있도록 유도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음. 그렇죠.
그렇다면 저기도 또 초토화 시켜야 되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경두가 이런 식의 얘기를 했기 때문에 일본에서는 아, 정경두가 이상한 짓 하는 거 아니냐라는 걱정했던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런데 사실 지금 국방부가 됐든 청와대가 됐든 북한이 적이란 말을 못 하잖아요.
음.
아까 말씀드렸던 이승도 해병대 사령관은 북한이 적이라고 명확히 얘기했습니다. 백승주 의원이 우리 안보를 위협하는 적은 누구냐 그랬더니 북한이라고 생각한다 라고 답을 했습니다.
아, 멋있어요.
그리고 백승주 의원이 또 이렇게 얘기합니다. 북한의 지도자의 약속, 말, 비핵화 의지에 대해서 신뢰하냐 그랬더니 지금까지 북한 지도자들이 가져온 행태를 볼 때 신뢰라는 부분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하면서 말을 좀 흐렸습니다.
음.
이게 지금 문재인 정권 하에서 이 정도까지 얘기하면은 그래도 부정적으로 얘기를 한 거예요.
예, 어쩔 수 없는 거죠. 예.
그러면서 다른 지도자보다 북한에 대해서는 불신을 기초로 해서 대비태세를 짜야 된다는 그런 말 아닙니까?
아, 훌륭한 분이 있네.
라고 얘기했더니 짧게 네라고 대답했습니다. 삼성 장군, 해병대 사령관, 솔직히 이런 얘기 했으면은 해병대 사령관 오래 하기 힘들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소신 발언했던 거, 이거는 박수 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박수.
이런 사람이 장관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런 장, 분이 장관을 해야지. 지금 뭐 국방부 장관 뭐 하는지 모르겠어요. 정말 한심합니다. 예, 나라가 어지럽고 혼란스러운데도 불구하고 제대로 된 안보 태세 하나 못 갖추고 계속 함박도는 내주고 우리는 무장해제하고 있고요. 제가 얼마 전에 한 어, 지인께서 포천에 이게 쌀을 갖고 오셨습니다. 쌀을 갖고 오셨는데 이분께서 하는 말씀이 지금 어, 저 포천 지역, 그러니까 저 위쪽 지역에 있는 군대를 오천 명이나 빼고 있다.
네.
예. 그래서 어, 굉장히 불안해하고 있다. 게다가 지금 전 대전차지대 이 방어막까지 다 철수하고 있다. 이러다 보니까 주민들이 아주 힘들어하고 있다. 사실 안보라는 게 정말 공기와 같아서 편하게 느끼다 갑자기 없어지니까 이게 주민들이 그런 불안을 느끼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국방부 장관 도대체 뭐 하는 사람인지 모르겠습니다. 예. 나라가 어지럽고 혼란스럽고 참으로 힘든 시절을 우리가 겪고 있습니다. 어쨌건 말이죠. 그래도 우리가 모여야 되지 않겠습니까? 뭉쳐야 됩니다. 이번 주입니다. 예, 십구 일이죠.
예.
예, 십구 일 토요일 시간 한 시, 예, 광화문으로 세종문화회관 앞으로 여러분들 다시 모여야 될 것 같습니다.
오후 한 시.
예, 그리고 다음 주 또 모이죠. 여러분들 다음 주에 또 이십오 일 날 모입니다. 월요일은 또 이십일 일입니다. 신의한수 백만 돌파 기념회 또 여러분들 많이 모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모여야지만이 힘이 됩니다. 그래야지만이 또 우리가 살 수 있는 거죠.
전우환 부산대 총장이요. 표창장, 동양대 표창장이 위, 위조됐다면은 조민 씨의 의전원 입학은 취소될 것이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어, 예, 당연하죠.
공고문에, 그렇죠. 공고문에 자기소개서와 기타 서류가 허위일 경우 자동으로 입학이 취소되게 돼 있다라고 얘기를 하면서요. 위조됐다면 절차 밟아서 입학을 취소할 텐데 일단 부산대는 위조 여부를 판단할 수 없으니 검찰의 수사를 기다리겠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런 질문도 나왔어요. 곽상도 의원에 의한 질문인데요. 키스트 인턴 활동 자료도 들어갔느냐 그랬더니 명확하게 얘기는 안 했지만은 자기소개서에 여러 가지가 있는 것으로 파악한다라고 해서 뭐라도 하나 걸리면은 일단 의전원은 입학이 취소된다라는 것이 되겠죠.
그렇죠.
그러면서 또 이런 질문도 했습니다. 낙제생에게 육연석 장학금이 가능하냐라고 질문을 했더니요. 장학금을 준 사실을 올해 알았다. 우리도 상당히 우려했다. 정상적인 절차나 방법은 아니다라고 얘기한 바가 있습니다. 십구 일 오후 한 시에요. 자유한국당이 광화문에서 집회를 개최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국정 대전환을 촉구하는 대국민 보고대회를 하는데요.
예.
경제, 외교, 안보 분야별로 진행을 한다고 합니다. 그간에 여러 가지 이유로 쭉 진행해오던 주말 집회를 좀 멈추지 않았습니까?
예.
그런데 이제는 더 이상 멈출 수가 없다 해서 자유한국당이 광화문으로 모인다고 합니다.
가야죠. 가야 됩니다.
저희도 방송하나요?
갑니다.
예. 신의 한 수가 자유한국당 집회를, 아, 연설 벌써 결정되셨나요?
제가 연설합니다. 아니, 농담입니다.
아, 알겠습니다.
<laughs> 아니, 농담이야, 뭐.
아, 그래요? 아, 요즘 워낙 연설이 레전드급 연설이 많아가지고.
아, 근데 자꾸 자유한국당에서 좀 전에 전화가 와서 최고위원한테 그래서 혹시 이것 때문에 연락한 거 아닌가 뭐 그런 생각 드는데 아니에요.
아, 그, 그럴 수가 있죠. 예, 예.
그 너무 또 그러면 안 되고, 하여튼 어쨌건 여러분들 뭐 제가 연설을 하든 안 하든 그건 중요한 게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들. 예, 무조건 광화문으로 이번 주 토요일도 나오셔야 될 것 같습니다.
신의 한수의 구독, 좋아요, 알림 방법입니다. 보실 영상을 눌러주세요. 아래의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럼 종 모양이 나옵니다. 그 종 모양을 눌러주시면 신의 한수의 새로운 영상들이 알림이 울립니다. 그리고 엄지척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버튼은 신의 한수의 큰 힘이 됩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많은 의견도 듣고 있습니다. 응원의 댓글도 부탁드립니다.